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한전기술, 상승 확률은 85.0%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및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어 주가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거래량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현재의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인 MACD와 RSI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으며 투자자 심리 또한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볼린저 밴드가 확장되고 있어 단기적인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주요 지지선은 9만원, 저항선은 11만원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주가가 지지선 위에 있는 한 안정적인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신호는 상승 신호로 해석되지만 조정 가능성이 존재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펀더멘탈 분석. 회사의 최근 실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운영 구조가 개선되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2025년의 매출은 소폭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증가하는 패턴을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ROE 역시 향상될 것으로 예상되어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2026년에는 매출이 다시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으며 이러한 성장 추세는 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기업이 효율적인 경영 전략을 통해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다는 점이 주요한 분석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총평. 현재 주가는 상승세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인 조정이 우려되는 포인트가 존재하지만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성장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는 현재의 시점에서 투자의 기회를 잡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높아질 경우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으므로 그럴 경우에는 적극적인 매수세를 고려하는 전략이 좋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전기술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